자구리입니다. 자구리. 그래서 제가 몇 번 방송에다 그 자구리 소리를 안 쓰고도 얼마든지 많이 있다. 패임석, 골석, 뼈골자 쓰죠. 자골석. 손대지 않고 조석이 아니고 스스로 제가 패했다. 이 바닥에서 가장 강한 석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확인해 드립니다. 석질만 강해서도 안 되고요. 석투가 완벽하지 않아도 안 되고요. 머리가 무거워도 안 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. 그러면 교과서적인 석이 나와버렸네. 여기서 이렇게 한번 봐볼까요? 기가 막히네. 보세요. 이거 왕건이 아닙니까? 머릿속에 밑그림이 쫙 그려잡고 있으니까 나와. 세월의 역사를 지니고 있는 거, 그게 바로 가치가 높지 않겠습니까? 요건 뒤태입니다. 깨진 곳 아무데도 없습니다. 62자 아닙니까? 그러면 심사숙고해야 돼. 틀림없죠? 네, 이렇게 한 움큼씩 쫙 패입니다. 석질 좋다. 석질 좋아. 헤헤. 오랜만에 농론입니다.